지금은 이제 호박을 바로 직파하지 않고 이렇게 미리 하루 전에 물에 불어놨습니다. 종류는 지금 총 5가지인데 저는 이름을 잘 모릅니다. 요걸 이렇게 상토에 심어 가지고 나중에 자라면은 다시 옮겨 심는답니다. 저게 카페에서 이 나눔 받은 건데 원래는 좀 많았습니다. 많았는데 주변에 또 농장 하시는 지인분들과 많이 또 나누어서 지금 저희들 심을 거는 요 정도입니다. 이것만 해도 뭐 얼마든지 또 수확을 많이 할 수 있겠죠. 자, 이름을 볼까요? 단호박, 그 다음에 주키니, 맷돈 호박, 맷돌이랍니다.
맷돌,
아이고, 맷돌,
흑호박, 제주 토종오이,
흑호박, 그 다음에 제주 오이. 이건 저거는 호박이 아니고 오이네. 제주 오이,
제주 토종오이,
토종 오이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바로 땅에 직파하지 않고 상토에 심어 가지고 나중에 요놈들이 크면 옮겨 심는답니다. 여기 명찰 붙인 대로 심고 있습니다.
주키니 호박,
지금은 주키니 호박을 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맷돌이가 5개,
다음 맷돌 호박 5개를 심는답니다.
2개, 3개, 4개, 6개.
요즘 날이 따뜻해서 이렇게 상토에 심어놓으면 금방 싹이 올라올 것 같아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덮어주면 됩니다. 단호박, 주키니, 맷돌 호박 세 가지는 이렇게 파종을 다 했고, 다음은 흑호박하고 제주오이 심고 있습니다.
이거 제주 토종 오이에요. 토종 오이.
제주 토종 오이를 강조해 달라고 합니다. 제주 토종 오이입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물을 한번 살짝 주세요.
여러 가지고 이제 물을 살짝 재보고 주랍니다.
물 안 마르면 그래. 날마다 이렇게 한 번씩 오면 줘야 돼요.
물을 살짝 주고 한 번씩 오면 또 물을 또 재보고 주라네요.
오케이. 뿌려야 돼요.
자, 물을 주겠습니다. 물을 이렇게 좀 뿌리라 해서 제가 물을 뿌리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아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씩 물만 주면 쑥쑥 올라온다 그러네요. 호박 씨앗 파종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요놈을 그늘 쪽에 옮겨야 됩니다. 그늘 쪽으로 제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